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달에 그 전국의 특성화고등학교에서 기능사 필기 면제, 어, 실기 검정이 진행되는 기간이죠. 네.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어, 뭐 큐넷 사이트에도 일정이 공지가 돼 있는데요. 어, 고등학교 이제 뭐 졸업 학년이 다가오는 삼 학년 대상으로 어, 기능사를 필기를 면제해주고 실기 테스트만으로, 어, 합격점을 받으면은 그대로 기능사 취득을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는, 어, 그런 그 어떤, 어, 혜택을 주는 정책을, 어, 우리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을 하고 있죠. 근데 이거와 관련해서 조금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본 거를 좀 의견을 올리려고 하는데, 뭐 작년인가 하여튼 그 전에도 이제 좀 논란이 되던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뉴스 기사까지 떴어요. 정보처리기능사 종목과 관련해서 이게, 어, 좀 약간 불안, 불안한 예감이 들어가지고 <laughs> 좀 언급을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아, 앞전에 그 정보처리기능사가 굉장히 합격률이 낮게 나와가지고 전국의 그 고등학교 응시생분들이나 또는 학부모님들이 막 학교 측에 항의하거나 산업인력공단 측에 막 실제로 민원 항의를, 이렇게 민원 신고를 한 거를 다수 제보가 됐다라는 걸 저도 얼핏 어깨 넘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은 정보처리기능사를 만약에 필기 면제를 해서 실기 시험을 진행하는 학교들의 경우 이게 어떤 공청회나 뭐 설문조사나 의견 수렴을 받아가지고 학생이나 학부모님들한테 뭐 의견을 받아서 이 종목으로 어 이번에 저기 희망자가 많이 나왔으니까 우리 학교는 이 종목으로 이제, 어 필기 면제 검정을 시행을 하겠다 라는 절차를 진행하는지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는 제가 제보를 받은 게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학교 내부 사정을 저는 모르죠. 예, 저 같은 경우에는 기능사를 진행을 한다만 알고 있지 어떤 과정의 절차로 그 종목을 시행하겠다라고 결정이 되는 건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 학교 측에서 일방적으로 정하는 건지 아니면 학부모님하고 의견을 좀 공유를 해가지고 이거 뭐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종목을 시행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 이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의견은 뭐냐면은 실기시험 진행 후에 만약에 또 지역적인 문제나 체감 난이도가 되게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높은 측면으로 만약에 나와서, 예.
그러니까 이게 체감 난이도가 높거나 아니면 또 지역적인 문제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또 불합격자가 속출을 하겠죠. 그래서 합격률이 막 곤두박질 쳐가지고 낮게 나오게 되면은 또 분명히 항의가 막 빗발치고 나중에 또 언론사에 또 제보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어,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사실 만약에 이런 절차를 진행하지 않았다고 해서 않고, 이걸 진행하지 않고 그냥 학교 측에서 일방적으로 정화해서 시험을 진행한 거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학교 측도 책임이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사실 그렇거든요. 학교의 그 담당자분들도 가장 고민을 많이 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어떻게든 그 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들이 최대한 기능사를 많이 취득해서 합격률이 높게 나오는가가 관건이거든요. 원래 그래야지만 학교 실적이 올라가는 건데, 근데 기능사를 만약에 종목 선정을 할 때 굳이 정보처리 기능사를 이유가 있어서 한 거면 상관이 없지만 그냥 아무런 기준 없이 그냥 마구잡이로 정보처리기능사를 선정해서 만약에 시험 진행을 했다. 그리고 만약 합격률이 또 완전 막 작살이 나가지고 뭐 한, 어, 뭐 한 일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비율 막 이렇게밖에 안 나왔다. 이러면은 이제 문제가 되거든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게 가장 현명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거 어디까지나 저, 저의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정보기기 운용기능사를 차라리 필기 면제로 선택을 해가지고 이 종목을 실기 검정을 진행해서 어, 합격을 많이 시키는 게 더 오히려 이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그러니까 굳이 정보처리 기능사여야만 하는 이유가 따로 존재한다면 그래서 진행한 거라면 뭐 별 수 없지만은, 워낙에 하도 말이 많이 나오니까 이 종목이. <laughs> 그래가지고 어, 정보기기 운용기능사를 취득하게 해서 나중에 이 친구가 고등학교 졸업을 한 다음에 어, 뭐 이제 다른 어떤 원하는 종목에 대한 어떤 산업기사를 뭐 군대 갔다 와서, 예, 남학생들의 경우에 군대 갔다 와서 뭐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를 친다든지 아니면 뭐 정보처리 산업기사를 뭐 준비를 한다든지 뭔가 그런 식의 루트를 탈 수 있도록 오히려 설계를 해주는 방향도 컨설팅을 학생들한테 이렇게 그 루트를 알려주는 것도 사실 학교의 중요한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이제 그 모르겠어요. 요즘 학교에서 그렇게 신경을 많이 써주는지 어떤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제가 이런 내용과 관련해서 제보를 받은 게 없거든요. 하나도. 특성화고등학교 재학 중인 학생분들한테 제보가 안 들어와요.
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아니, 저 이 종목 시험 진행한 게 굉장히 열받고 억울합니다. 떨어진 거에 대해서. 막 이런 제보가 들어왔으면 모르겠는데, 그런, 그런 제보는 제가 하나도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어, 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어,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남은 횟수가 이제 정보처리기능사는 이십오 년도 연말까지니까, 음, 한, 이제 한 여섯 번 정도 남은 시점인데, 민간 검정으로는 여섯 번 남았고, 특성화고등학교 필기 면제형 검정으로는 이제 한 번 남은 거죠. 매년 한 번만 진행하는 거니까. 매년 일 년에 한 번씩이니까. 그래서 학교 측에서도 사실 이거를 종목 선정은요, 신중하게 논의를 해서 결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굳이 정보처리 기능사를 꼭 필기 면제 검정으로 해야 되느냐 라는 거에서는 조금 약간, 음, 물음표를 던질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지금 그 앞서 일 회차나 이 회차 기능사 실기를 일반인 검정으로 보신 분들은 아마 공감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만약에 고등학교 내가 재학 중인데, 어? 학교 측에서 필기 면제를 해주네? 근데 내가 만약에 통신 관련된 학과야. 예를 들어서 통신 관련된 학과다. 그러면은 어, 정보기기 운용기능사가 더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물론 개개인의 어떤 의견차가 좀 있을 수는 있겠으나, 근데 그런 비율이 더 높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이번에 이 영상을 좀 업로드하면서 언급을 하는 건데, 음, 모르겠습니다. 뭐 실제로 합격을 하면 다행이겠지만, 이게 이제 불합격자가 많이 속출해서 합격률이 낮게 나올 경우에는 학교 측에서도 이제 굉장히, 예, 난감한 상황에 빠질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실적이 그만큼 낮아지게 되니까. 합격을 최대한 많이 해야 학교 측에선 좋은 거거든요. 왜냐하면 삼 년 동안 학생을 교육을 시켰는데 실기를 결국엔 통과를 못해서 떨어지게 됐다? 그럼 매우 그 엄청난 혜택을 날려먹게 되는 그런 불이익을 받게 되는 거라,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정말 신중하게 논의를 해야 되는 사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예. 그래서 그 이런 내용과 관련해서 혹시 아시는 분이 있다 그러면은 어떤 체계로 되어 있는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전혀 모르겠어요. 이런 거에 대해서 이게 어떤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건지 저는 제보를 받은 게 없거든요.
음, 개인적으로 알려주시면, 음, 감사하겠습니다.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향후 이제 저기 뭐 특성화고등학교 입학을 생각하고 계신 중학생분들이나 지금 현재 아직 뭐 이 학년, 일 학년, 고등학교 뭐 일 학년, 이 학년에 해당돼서 아, 내년이나 내후년에 이제 필기 면제 혜택 기능사 검정을 실기를 진행할 예정인 학생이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학교 측에다가 좀 문의를 잘 하셔가지고요. 미리 좀 그 계획을 어느 정도 잡고 이거를 충분히 어, 뭐 학교 측에 건의를 하든지 그런 거를 할 필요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되게 신중하게 판단을 하셔야 되는 사안이거든요. 예. 필기 면제 혜택이라는 거는 엄청나게 큰 혜택을 받는 거기 때문에 그냥 대충 넘어갈 사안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아무튼 그래요. 예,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후에 뭐 내용 제보가 들어오는 거나 이런 게 있으면은 제가 유튜브에다가 추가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